정약용의 지혜. 오늘의 공감지혜극장 시작한다. 한 부부가 있다. 결혼 50년. 처음에는 자주 싸웠다. 매일 다퉜다. 당신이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어? 소리 지르고, 문 쾅 닫고, 하루가 멀다 하고 싸웠다. 시어머니가 걱정했다. 저렇게 싸우면 어떡해? 헤어지는 거 아냐? 하지만 10년이 지났다. 싸움이 줄었다. 한 달에 한 번. 20년이 지났다. 싸움이 거의 없다. 1년에 한두 번. 50년이 지난 지금. 싸우지 않는다. 하루 종일 같이 있어도 다투지 않는다. 여보, 이거 어때? 좋네요. 점심 뭐 먹을까? 당신이 좋은 거. 평화롭다. 주변 사람들이 묻는다. 어떻게 그렇게 안 싸워요? 비결이 뭐예요? 부부가 웃으며 말한다. 방법을 배웠어요. 싸우지 않는 법을요. 무슨 방법일까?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했다. 부부가 싸우지 않으려면 방법이 있다. 말을 들어주고 감사하고 밤에는 참아라. 그것이 오래 함께 사는 길이다. 오늘은 부부 싸우지 않는 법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본다. 이것만 해도 당신 부부도 평화로울 것이다. 첫 번째, 상대방 말을 끝까지 듣는다. 부부 싸우지 않는 첫 번째 방법. 끝까지 듣는 것이다. 싸우는 부부는 끊는다. 상대가 말하면 중간에 끊는다. 그건 내가 잘못. 내가 언제? 아니, 들어봐. 그때 나도 할 말 있어. 서로 끊는다. 누구도 끝까지 말 못한다. 답답하다. 화가 난다. 싸움이 커진다. 하지만 싸우지 않는 부부는 다르다. 끝까지 듣는다. 오늘 힘들었어. 응. 왜? 장 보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랬구나. 끝까지 듣는다. 끊지 않는다. 상대가 다 말할 때까지 기다린다. 다 얘기했어?
응. 고생했네. 그러면 화가 안 난다. 내가 아는 어느 부부가 있다. 결혼 5년. 매일 싸운다. 남편이 퇴근한다. 오늘 회사에서 아내가 끊는다. 그거 아까 전화로 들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됐어. 나도 할 말 있어. 뭔데? 오늘 아이가 남편이 끊는다. 그래서? 아직 말 안 끝났는데? 빨리 말해. 됐어. 아내는 화가 난다. 남편도 화가 난다. 싸움이 시작된다. 당신은 맨날 내 말을 안 들어. 너도 내 말 안 듣잖아. 매일 이렇다. 반대로 내가 아는 다른 부부가 있다. 결혼 30년. 싸우지 않는다. 남편이 퇴근한다. 오늘 회사에서 부장님이. 아내는 끝까지 듣는다. 고개를 끄덕인다. 응, 그래서? 그래서 내가. 결국 해결했어. 잘했네. 고생했어. 남편은 기분이 좋다. 당신은 오늘 어땠어? 나는 오늘 아이 학교에. 남편도 끝까지 듣는다. 고개를 끄덕인다. 힘들었겠다. 응, 좀 힘들었어. 수고했어. 아내도 기분이 좋다. 싸울 이유가 없다. 30년째 이렇게 산다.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했다. 부부가 싸우는 이유는 듣지 않기 때문이다. 끝까지 들어라. 끊지 마라. 그러면 싸움이 없다. 상대방 말을 끝까지 들어라. 중간에 끊지 마라. 그건 내가 봤을 땐 아니. 이런 말로 끊지 마라. 그냥 들어라. 응. 그래서? 그랬구나. 이것만 말해라. 끝까지 들어라. 다 듣고 나서 말해라. 그러면 싸움이 줄어든다. 두 번째, 작은 일에 감사한다. 부부 싸우지 않는 두 번째 방법. 감사하는 것이다. 싸우는 부부는 당연하게 여긴다. 밥을 해줘도 밥 먹어.
응. 감사 없다. 설거지를 해줘도 내가 할게. 그래. 감사 없다. 빨래를 개줘도 쓰레기를 버려줘도 감사가 없다. 당연하다. 부부니까 해야지. 그러면 서운하다. 내가 해주는데 뭐라는 말이 없네. 화가 난다. 싸움이 시작된다. 하지만 싸우지 않는 부부는 다르다. 작은 일에도 감사한다. 밥 먹어. 고마워. 설거지 내가 할게. 고마워요. 빨래 개놨어. 수고했어. 매번 감사한다. 이거 쓰레기 버렸어. 고마워. 작은 일에도. 그러면 기분이 좋다. 더 해주고 싶다. 싸울 이유가 없다. 내가 아는 어느 부부가 있다. 결혼 10년. 자주 싸운다. 아내가 밥을 한다. 3시간 걸렸다. 정성껏 준비했다. 밥 먹어요. 남편이 먹는다. 말이 없다. 다 먹고 일어난다. 잘 먹었습니다. 그게 다다. 아내는 서운하다. 3시간 걸렸는데. 맛있다는 말 한마디. 화가 난다. 다음 날. 대충 차렸다. 밥 먹어요. 왜 이것밖에 없어? 싸움이 시작된다. 내가 해도 고맙다는 말도 없고. 뭐? 내가 언제? 매일 이렇다. 반대로 내가 아는 다른 부부가 있다. 결혼 40년. 싸우지 않는다. 아내가 밥을 한다. 간단하게 했다. 밥 먹어요. 남편이 먹는다. 맛있다. 고마워요. 당신이 해주니까 더 맛있어. 아내는 기쁘다. 별거 아닌데. 아니야. 고마워. 다음 날 아내가 더 정성껏 한다. 오늘은 특별히 해봤어요. 와, 대단한데? 고마워. 아내는 더 기쁘다. 남편도 감사한다.
당신 덕분에 잘 먹고 살아. 나도 고마워요. 40년째 이렇게 산다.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했다. 부부가 싸우는 이유는 감사하지 않기 때문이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라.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그것이 평화의 비결이다. 작은 일에 감사해라. 밥을 해줘도, 설거지를 해줘도, 빨래를 해줘도 고마워. 수고했어. 덕분이야. 이 말을 해라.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부부니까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감사해라. 그러면 싸움이 없다. 세 번째, 밤에는 싸우지 않는다. 부부 싸우지 않는 세 번째 방법. 밤에 참는 것이다. 싸우는 부부는 밤에 싸운다. 저녁 먹고 TV 보다가 사소한 일로 시작한다. 오늘 애 숙제는 확인했어? 응, 했어. 정말? 왜? 내가 거짓말해? 아니, 그냥 맨날 나만 의심해. 싸움이 시작된다. 밤 10시, 11시, 12시, 새벽까지 싸운다. 지친다. 다음 날, 둘 다 피곤하다. 기분도 나쁘다. 또 싸울 확률이 높다. 악순환이다. 하지만 싸우지 않는 부부는 다르다. 밤에는 참는다. 화가 나도 이거 좀. 목소리가 높아진다. 하지만 참는다. 아니다. 내일 얘기하자. 지금은 늦었어. 자자. 다음 날 아침. 감정이 가라앉았다. 어제 그거. 아, 미안. 내가 좀 그랬지? 나도 미안해. 웃으며 해결한다. 싸움이 안 된다. 내가 아는 어느 부부가 있다. 결혼 15년. 자주 싸운다. 특히 밤에. 밤 10시. 사소한 일로 시작한다. 당신 왜 이렇게 늦게 와?
회사 일이 많았어. 맨날 그렇게 말하지. 정말인데? 믿을 수가 없네. 싸움이 커진다. 새벽 2시까지. 둘 다 지친다. 잠을 못 잔다. 다음 날, 둘 다 피곤하다. 또 싸운다. 매일 반복된다. 반대로 내가 아는 다른 부부가 있다. 결혼 35년. 싸우지 않는다. 밤 10시. 사소한 일이 생긴다. 당신 왜 이렇게 늦게? 남편이 말을 멈춘다. 아니다. 지금 말하면 싸움이다. 미안해. 회사 일이 좀 많았어. 내일 아침에 자세히 얘기할게. 지금은 피곤하니까 자자. 아내도 참는다. 그래, 내일 얘기하지. 알았어요. 자요. 다음 날 아침. 어제 늦어서 미안해. 괜찮아요. 힘들었죠? 응. 고마워. 싸움이 안 된다. 35년째 이렇게 산다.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했다. 부부가 밤에 싸우면 돌이킬 수 없다. 밤에는 참아라. 아침에 얘기하라. 감정이 가라앉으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 밤에는 싸우지 마라. 화가 나도 참아라. 아니다. 내일 얘기하자. 지금은 늦었어. 이렇게 말해라. 밤에 싸우면 감정이 격해진다. 상처를 준다. 지친다. 다음 날도 망친다. 참아라. 아침에 얘기해라. 감정이 가라앉으면 대부분 해결된다. 오늘 부부 싸우지 않는 법 세 가지 함께 살펴봤다. 정리하면, 첫째, 상대방 말을 끝까지 듣는다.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준다. 둘째, 작은 일에 감사한다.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감사한다. 셋째, 밤에는 싸우지 않는다. 참고 아침에 얘기한다. 부부 싸움을 줄이고 싶은가? 그러면 이 세 가지만 해라. 듣고, 감사하고 밤에 참아라. 부부는 평생 함께 사는 사이다. 조금씩 양보해라. 조금씩 배려해라. 정약용 선생의 마지막 말이다. 부부가 오래 함께 사는 비결은 싸우지 않는 것이다. 듣고 감사하고 참아라. 그것이 행복한 부부의 길이다. 여러분은 오늘 상대방 말을 끝까지 들었는가? 오늘부터 끝까지 들어보자.